자, 옆에 또 보세요, 우리.
말 안 해도 알죠?
천사.
아, 진짜 그거 너무.
광대가 유치하다.
너무 웃고 있어서 막, 너무 좋아했잖아요.
진짜 좋아했어.
그럼.
분들 나오는 걸 봐가지고.
네.
아, 즐기는 거 봤구나.
네, 그 부분을 제가 좀 봐가지고.
가장 힘들었던.
네, 알겠습니다.
만화에도 저런 사람은
두 쪽 다 넘기니까 너무 좀
챙겨주십시오. 예.
좋습니다. 아.
Oh my.
예.
뭐 이런 노래처럼. 뭐 두 번째 이야기인가? 잘못된 시절을 전부 잊지 않을게.
아, 진짜 다른데 비슷하네.
그치? 다른데 비슷한 느낌.
완전 다른데 진짜 비슷해.
이거.
기분을 내버리시.
바스에 그 날짜가 난가 봐.
다리.
누구예요?
근데
와, 엄청 짰네요.
전부 잊지 않을까. 못 들었어. 못 들었어.
전불일치.
전불일치.
아, 진짜.
번호 는이야.
번호는?
왜냐면 난 눈을 들었거든. 눈은 난 넉살 오빠가 맞는 것 같아.
자, 아, 불어.
탱구. 불, 불, 불.
불.
불, 불. 그래서 오빠가 원샷을 받은 거야. 오빠만 들리니까.
표정.
화났어. 티야.
실패.
제대로 미쳐. 제대로 미쳐.
그런 느낌이에요. 예. 탱고.
슈디.
자, 무슨 노래입니까?
네가 있어야 할 곳.
그러니까.
G.O.D.
야, 저기 너무 위험해, 저기.
다음 문제. 다음 문제 오픈해 주세요.
많이 듣는 그런.
안무도 좀 따라하고.
너 아끼고 이거 거짓다. 아, 나 좀 줘라, 좀.
원샷.
원샷 좀 줘.
보여줘.
아, 맨 시작에 Hey, Mr. Simple.
살아라.
정답 아니야? 이거 정답.
너무 완벽하게 그냥 이거 아니야?
자, 정답이야. 세 개.
와, 이거 어떡하냐.
하나 하나.
박자 쪼개는 거 봐.
정답.
정답.